어느 어머니가 자녀들한테 맛있는 과자를 이제 사다 주었습니다. 이제 골고루 나눠주고 남은 거를 부엌 찬장에 잘 두었습니다. 그 중에 한 녀석이 다 먹고 난 다음에 너무 어떻게 먹고 싶어서 어머니 없는 사이에 사다리를 놓고 그 과자를 훔쳐 먹었습니다. 이 사실을 집에 돌아와서 한 안 어머니가 이 아이를 불러놓고 이제 야단을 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얘야, 네가 과자를 꺼내 먹을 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아이가 능청스럽게 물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그 하나님이 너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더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아이가 한 말이, 여기에 과자가 있는 것을 알고 사다리까지 놓아 먹은 참 내가 참 수고 많이 했구나. 그러면서 내 몫까지 먹어라 그러더래요. 요새 아이들이 그렇게 영악스럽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아주 중요한 본문 하나가 바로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럽니다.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다. 우리 한번 깊이 함께 말씀을 나눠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왜 어린아이 일을 버렸다고 했습니까? 그건 뭐 어려운 대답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제는 어른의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의 세계를 사실은 버린, 버린 겁니다. 여러분 앞에 거울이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하고 내가 지금 몇 살 먹었을까? 그죠? 한번 음, 스스로 한번 진단을 해보십시다. 나는 지금 몇 살 먹었을까? 요새는 바쁘게 살기 때문에 자기 나이도 어, 잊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요새 어, 사람들은 어, 너무 젊게 살아서 또 자기 나이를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사는 분들이 어, 있습니다. 어쨌든 간 한번 내 나이가 지금 몇 살일까 스스로 한번 진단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심리학적 용어 중에 피터팬 신드롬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피터팬 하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하나의 공상의 섬에 가서 그냥 영원한 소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피터팬은 아무리 세월이 지나도 어른이 되지 않습니다. 항상 그 어린애의 상태로 머물고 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피터팬 신드롬이라고 하는 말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적으로 자라나지 못함으로 인해서 오는 그런 결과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말해주는 것을 피터팬 신드롬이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긍정적인 용어보다는 부정적인 용어입니다. 어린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른이 어린 아이의 세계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나오는 얘기 가운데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우리 초등학생들이 하는 짓은 대개 무책임 증상이다. 그렇죠? 우리 아이들 보면 사실은 어떤 일을 해놓고도 책임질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저 순간적으로 해버리면 그만입니다. 또 이제 중학생쯤 되면 이제 뭔가 내가 책임을 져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책임질지 모르는, 다시 말하면 불안 증후군에 빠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중학생이 있으면 아이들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뭔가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어떻게 책임을 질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상태에 있을 때 거기다가 부모가 한 방 먹이면 그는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생 정도가 되면 고독 증상에 빠진다고 그래요. 세상의 모든 고민을 다 혼자 지고 가는 것처럼, 세상 걱정을 다 혼자 하는 것처럼 그렇게 고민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스스로 고독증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생이 되면 때로 외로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무거운 짐 나홀로 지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거죠. 이십 대가 되면 성 역할에 대한 갈등에 빠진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날 이 동성애 문제가 심각해지지 않습니까? 그 성 역할에 대한 갈등, 내가 남성으로 살아야 되느냐 아니면 여성으로 살아야 되느냐, 이런 갈등, 특별히 또 이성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이십 대라고 하는 거예요.
삼십 대가 되면 사회에 대해서 불능성에 빠진다, 그렇게 합니다. 불능성. 그죠? 우리는 세상을 보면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어요. 긍정적인 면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면이 있는데, 이때가 되면 대개 어두운 면만 부각해서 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자괴감에 빠지고 할 수 없다라고 무기력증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할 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이렇다고 하는 거죠. 이제 우리 본문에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하는데, 여러분, 어린아이 하면 육체적으로 자라, 아직 자라나지 못한 아이를 얘기할 수 있고, 아마 오늘 성경에서 보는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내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그 마음, 그걸 어린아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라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잘못된 게 아니죠. 자라나지 못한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저 미숙한 것뿐이라고 하는 거죠. 또 우리가 뭔가 빗나갔다고 하는 것은 그가 성숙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아시는 대로 우리는 어린아이는 대개 보면 부분적으로만 이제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개 일반 고등학, 초등학생 육 학년이 되면 대개 그렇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게 초등학생, 초등학교 육 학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바보처럼 보이고 자기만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아이를 볼 때 어떻게 봅니까? 그 아이가 완전하다라고, 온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바로 그 아이를 어리석게 보는데 왜 그 아이가 스스로 나는 모든 것을 안다라고 생각합니까? 자기가 보는 부분만 보고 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거 알았다고 해서 전체를 알았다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전하다 보면 사각지대라는 게 있어요. 영어로는 블라인드 스팟이라고 그래요. 블라인드 스팟. 아주 유명한 말이지 않습니까? 되게 한국에서 운전하다 오신 분은 여기 와서 제일 어려움을 겪는 것이 바로 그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운전할 때는 백미러만 보게 했지 고개를 돌려서 옆을 보라고 안 가르쳤어요. 저는 지금도 그게 익숙하지 않아요. 아주 의도적으로 고개를 돌리지 않으면 그냥 백미러만 보고 옆차 옆에 끼어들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보면 여러 번 사실은 사고 날 기회가 참 많았지요. 그게 사각지대라는 거죠. 한국말로 또 맹점이라고 합니다. 현대인의 맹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점점점 갈수록 이 부분적인 것에 대해서는 잘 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체적인 것을 보는 것은 자꾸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이 우리에게 해준 말 가운데 그런 것입니다. 자고로 그림과 사람은 멀리서 보아야 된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림은 어느 정도 떨어져서 봐야 전체를 보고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저 가까이 가서 이 사람이 어떻게 붓칠을 했는지 어떻게 요걸 표현했는지 보려고 그러면 사실은 모순만 보게 돼 있어요. 여러분 사람도 그런 거예요. 죄송하지만 사람에 대해서 비판적인 눈을 가진 경우는 뭐냐면 한 부분만 보기 때문에 비판적인 시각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게 우리 성경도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의 티끌은 본다 이죠. 이게 멀리 있어야 티끌을 안 보는데 가까이 있으니까 티끌을 봐요. 그래서 우리가 원수는 누가 돼요? 멀리 사는 사람은 절대 원수가 될 수가 없어요. 항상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원수가 될 수 있어요. 참 무서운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잖아요. 전체를 보고 부분을 봐야 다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부분만 집착하면 어떻게 됩니까? 전체를 볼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이 부분이라고 하는 것도 전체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의 특징은 항상 부분만 본다. 두 번째 어린아이의 특징은 먼 훗날을 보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그냥 현재 먹고 즐기면 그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지금 좋으면 돼요. 어떤 아버지가 사춘기에 있는 아들한테 아무리 충고를 해도 아이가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불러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이 녀석아, 너도 장가들어 애를 낳는데 그 애가 너 같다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할 것 같으냐? 왜 말이 됩니까? 사실은 이 아이는 아무 생각도 없었죠. 만약에 내가 장가들어서 아이가 나서 아이가 나 같았다고 하는 것을 안다고 하면, 그 심정을 이해한다고 하면 부모의 마음을 그렇게 상하게 만들겠어요? 아이는 지금 당장만 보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생각이 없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는 물질적이고 가시적입니다. 손에 쥐는 것만 관심이 있어요. 그 내면 깊은 것에는 관심이 없어요. 지금 당장 손에 쥐는 것, 그것만 있으면 돼요. 또한 아이는 자기 중심적 아닙니까? 좋고 나쁨의 기준은 어디 있어요? 다 자기에게 있어요. 나한테 잘해주면 좋은 사람, 나한테 잘못해주면 나쁜 사람. 이건 어린아이들의 기준이에요. 이렇게 어린아이의 특징이 네 가지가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쭉 일 장부터 지금 쭉 십육 장까지 읽어보면 딱 맥락이 하나입니다. 그 많은 얘기들은 어디서부터 생기냐면 고린도 교회의 오랜 동안 분쟁이었어요. 그 분쟁을 배후로 두고 고린도서를 쭉 쓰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여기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하는 것은 이제 이만큼 됐으면 어른처럼 성숙하게 해야 될 터인데 아직까지도 어린아이처럼 유치하게 그렇게 분쟁하고 싸우고 있느냐라고 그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같이 하면서 갈등하고 분쟁하고 싸우고 있느냐 하는 거죠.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유치한 짓을 왜 하고 있느냐? 여러분, 싸우면, 갈등이 오래가면 내가 하는 짓이 어린아이 짓과 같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렇게 머물러 있으면 정말 유치한 자신이라고 그렇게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건 자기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좀 전체를 보고 보면 안 그럴 건데 부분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미래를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은데 지금 현재만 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하고 지날 때 조금 시간 지나서 후회하는 게 꼭 하나 있잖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이렇게 안 했을 건데. 그런 후회스러운 그 생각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오늘 성경 본문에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선포하잖아요. 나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게 선포입니다. 이렇게 편지로 선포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는 지금 바울이 그렇게 편지 속에 선포하고 있지만 고린도 교회에게 제발 좀 유치한 짓 하지 마라. 제발 좀 어린아이 같은 그런 짓 하지 말고 좀 성숙한 신앙으로 살아라. 좀 성숙한 신앙, 성숙한 세계관, 성숙한 판단을 가지고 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 성장과 성숙은 비슷한 말 같지만 다르지 않습니까? 성장은 몸만 커지는 거예요. 몸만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나라든지 문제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조국에서 우리가 더 잘 보잖아요. 그동안 많은 성장했어요. 엄청난 성장을 했지만 뭐가 안 됐어요? 성숙이 안 된 거잖아요. 몸은 커지고 등치는 커졌지만 내면적인 문제가 정리가 안 돼서요. 인격적 문제가 바로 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체코슬로바키아 그때 나눠지기 전에 갔어요. 가니까 정말 너무너무 못 살아요. 그 공산 치하에서 너무너무 못 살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왔어요. 한국 관광객들이 와서 저한테 해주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체코슬로바키아는 미개한 나라다 그러는 거예요. 미개한 나라다. 근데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들은 미개하지 않습니다. 돈이 없어서 건물을 수리하지 못해서 허물어져 가고 있고 그분들이 풍성하게 먹고 살지 않지만 그들은 시민의식이 있었어요. 선진국은 바로 그거 아니에요. 성숙한 게 선진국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별명은 우리가 아는 대로 사랑장입니다. 사랑장은 우리가 노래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읽고 묵상하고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살아도 항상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은 우리의 삶을 생각을 풍성하게 해줍니다.
정말 좋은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결혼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결혼 생활이 바로 사, 사랑을 배우고 훈련하는 그런 장이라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 결혼할 때 어떤 사람이 완벽한 사랑을 가지고 결혼했겠어요? 다 미숙한 사랑이에요. 아직도 덜 된 사랑이에요. 그러나 평생 결혼 생활하면서 그 사랑을 배워가는 거 아니에요? 낮은 사랑에서 높은 사랑으로 배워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고 하면 조금 티격태격해도 조금 문제가 있어도 이 결혼 생활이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랑을 배워가는 거다. 우리 사랑은 우리 헬라어로 여러분 알잖아요. 에로스적 사랑, 또 필리오 사랑, 스톨게 사랑, 아가페적 사랑, 이게 네 가지예요. 이것도 순서 아니에요. 처음에 육체적 사랑, 그 다음에 친구 간의 사랑, 그 다음에 부모 간의 사랑, 부, 부자제 간의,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마지막 아가페 사랑이에요. 그래서 결혼이 에로스적 사랑으로 시작했다고 하면 죽을 때가 되면 적어도 아가페적 사랑으로 성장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배워가는 게 결혼 생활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 보여주셨어요? 그 사랑을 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준 거 아니에요? 아가페 사랑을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여러분이 설교를 듣지만 교회에 와서 그 설교를 사실은 백 번 듣는 것보다는 십자가를 보고 이 속에 계시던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설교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설교도 다 뭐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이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고 그 사랑 가운데 힘을 얻어서 위로받고 치유되고 살아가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때요? 사람이 정말 밥으로 사는 겁니까? 아니에요. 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사람이 사는 거는 사랑으로 사는 거예요. 세상에 딱 한 번이라도 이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경험한 사람은 일생 동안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어요.
아직도 그렇지 못하다 보면 아직도 그 사랑을 아직도 몰랐어요. 아직도 그 사랑을 깨닫지 못했어요. 딱 한 번에 그 십자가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경험하고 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한번 이런 일이 있어서 결혼한 지 일 년 된 부부가 있었어요. 일 년이 이제 일 년을 쭉 살았는데 부인이 보니까 너무 철부지 같고 못 살 거, 이게 도대체 남편인지 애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편지를 장장 썼어요. 남편하고 살, 당신하고 살 수 없는 이유 써서 출근하는 남편 주머니에 미리 누워줬어요. 회사 가서 좀 조용히 한번 읽어보라고. 그래서 이제 남편이 모르고 이제 출근했잖아요. 일하다가 보니까 주머니에 뭐 뻑뻑대는 게 있어서 읽어보니까 부인이 쓴 편지예요. 쭉 편지 읽고 이 남편이 부인한테 전화를 걸은 거예요. 뭐라고 그랬을 것 같아요? 뭐라고 그랬을 것 같아요? 잘못했으니 다시 열심히 사십시다. 그럴 것 같아요? 딱 한마디 했대요. 메롱. 하, 남자가 이래요. 여기 우리 여성 합창단 왔는데 여러분이 데리고 사는 남편이 다 요 수준이라니까요. 그래서 그렇대요. 남편하, 부인하고 사는 남편의 정신연령은 네 살. 여기 우리 남자분들 많은데 죄송합니다. 네 살밖에 안 된대요. 다른 데 가서는 뭐 내가 오십 살, 육십 살 됐어도 부인 앞에서는 네 살. 그런 줄 알고 사세요. 그죠? 근데 그 네 살짜리하고 싸움 해보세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같이 네 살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이. 그죠? 그러니까 어떤 생각하셔야 돼요? 아이고, 내가 네 살짜리 말썽꾸러기 애하고 같이 하나 더 데리고 사는구나. 그죠? 여러분, 즉 사도 바울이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러잖아요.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어야 돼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그죠? 툭툭 털고. 부분적으로 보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친구관계도 마찬가지고 이웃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 작은 부분적인 것을 보기 때문에 큰 것을 못 보고 큰 것을 못 보기 때문에 어때요? 다투는 거예요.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한번 보세요. 나 중심에서 살지 마시고요. 하나님 중심에서 사세요. 하나님 중심에서. 이제 내 유익만 구하지 마시고요. 다른 사람의 유익을 더 생각해 주세요. 꼭 내가 손해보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나 때문에 저가 이익을 볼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을 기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장 지금의 문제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뒤에 먼 훗날을 생각하세요. 그러면 내가 그때 그러지 않았을 건데. 영혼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현재도 잃어버리게 되어 있어요. 전체를 잃어버린 사람은 지금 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의 시각으로 보면 어떤 경우라도 실패라는 건 없어요. 잘못된 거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좋은 것도 잘했지만 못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의 모든 역사 가운데 사랑으로 되어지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순간순간 감사해요. 이것이 그리스도인 아니에요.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보여지는 친구, 보여지는 이웃, 보여지는 성도, 이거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 순간에 우리는 더 깊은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더 깊은 사랑을 배우게 돼요. 에로스 사랑에서 필리오 사랑을 배우게 되고, 필리오 사랑에서 스토르게 사랑을 배우게 되고, 더 나아가서 예수 십자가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증하게 되는 것이에요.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이 사랑을 공부할 수 있길 바라요. 부부관계 속에서, 친구관계 속에서, 이웃과 관계 속에서, 성도 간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사랑의 영역을 넓힐 수 있길 바라요. 그리고 내가 가진 그 사랑의 순도를 더 깨끗하게 할 수 있기를 바라요.
우리가 이 세상 떠나는 그날 저는 딱 한마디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셨습니다. 이 고백 있을 때까지 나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선언하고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이 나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선언하는 것처럼 이제 나도 오늘 시간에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 고백하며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